아멘. 아브라함, 하갈, 요셉, 모세, 이스라엘 백성, 룻과 나오미, 다윗, 엘리야, 세례 요한, 예수님, 바울, 이 모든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들 모두는 자의든 타의든 하나님에 의해 광야로 들어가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맨 앞장부터 마지막까지 가만히 묵상해 보면 성경에 나오는 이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이 광야를 통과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또한 기독교 역사를 면밀히 살펴보시게 되면 광야를 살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에게 광야는 결코 고통과 형벌의 장소, 허비하는 시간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 모두 광야가 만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인생의 광야 속에서 비로소 이 인생의 광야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과 연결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읽으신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 가나안이라는 땅에 대해 성경에서 맨 처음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가나안이 어떤 땅이었습니까? 가나안은 아브라함이 자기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복을 주셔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신 장소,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에 들어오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같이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실까요? 십이 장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기근을 만났습니다. 그것도 아주 심한 기근이어서 가나안에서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그 기근을 피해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아니, 가나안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이 아니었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들어도 심하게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 때에도, 이삭 때에도, 야곱 때에도, 요셉 때에도 어김없이 몇 번씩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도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와서 적어도 세 번 이상은 하나님께 실망을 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와보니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가나안에 심한 기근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자손을 번성하게 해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오 년이, 십 년이, 이십 년이 지나도 자식을 얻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백 세가 되었을 때 무려 이십오 년 만에 간신히 외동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삶을 가만히 보시게 되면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들어왔음에도 가나안이 아니라 여전히 광야의 삶을 살았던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런 가나안은 이 세상에 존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가나안에 대한 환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가나안에도 기근이 옵니다. 가나안은 축복의 땅이라기보다는 축복해 주기 위해 주신 땅. 더 쉽게 말씀드리면 올해 우리의 표어처럼 하나님과 연결되게 하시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광야는 다른 곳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입니다. 광야는 나만 지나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다 그 광야를 살아내고 있습니다. 하나의 광야가 끝나면 또 다른 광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광야를 살아가지만 그가 그 광야 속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주님과 연결되어 살아가는 것을 발견합니다. 가나안이라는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 연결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빚어지는 아브라함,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어냅니다. 이천이십 년 혹독한 광야를 우리는 지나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넘어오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이 우리 앞에 다가오겠지라고 생각하였지만 우리 역시도 코로나라는 심한 기근의 광야를 이천이십일 년에 다시 만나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야를 잘 살아낸 아브라함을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아브라함을 통해 다시 연결되기, 우리가 이 세 번째 시간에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되기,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되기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광야를 살아가면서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을 들여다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과연 어떻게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삶을 살았습니까? 첫째, 인생의 광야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인생의 광야 속에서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최고의 도시 문명이 발전한 우르와 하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내신 가나안은 기근의 땅 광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주시겠다고 하셨지만 막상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아내 사라를 묻어줄 수 있는 땅 한 평도 없어서 막벨라굴을 돈을 주고 사야만 했습니다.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케 할 것이라고 하셨지만 이십오 년 이후에 달랑 외동아들, 외동아들 하나를 겨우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과연 이런 광야를 어떻게 살아냈을까요? 저는 그것의 해답을 아브라함의 증손자인 요셉에게서 발견합니다. 우리는 흔히 요셉을 성공의 대명사로 취급하여서 요셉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 하면 요셉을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어느 날 갑자기 성공한 것으로 우리가 잘못 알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삶을 우리가 살펴보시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생사의 갈림길의 구덩이에 빠졌고 이집트 보디발 장군의 노예로 팔렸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요셉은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인생의 광야를 혹독하게 걸어내었던 사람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요셉은 이 광야를 견뎌낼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이 광야의 길을 견뎌 나갈 수 있겠습니까? 창세기 성경 몇 곳을 화면으로 차례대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화면으로 차례대로 하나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문제가 해결되고 일이 잘 풀리고 기도가 응답되고 형통하고 축복받고 성공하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놀라운 일들이 생기고 병이 낫고 사업이 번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기도 응답이 없을 때에도 그의 삶 속에 더욱더 밑바닥으로 내려가 상황이 악화될 때에도, 하나님 <laughs> 멀리 떠나실 것처럼 보일 때에도, 노예 생활을 하면서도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요셉이 지독한 광야를 걸어갈 때 그의 꿈을 잡았기 때문에 형통한 것이 아니라 인생의 광야 속에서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자기 인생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의 꿈도 흔들리지 않았고 그의 삶도 형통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갔을 때 광야 사막에서 하룻밤을 지내면서 광야 사막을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밤에 광야에 나가보니까 온 세상은 암흑이어서 제 모습조차도 볼 수가 없었지만 하늘 위를 올려다보았을 때 제가 이 세상에 살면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하늘의 향연을 광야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광야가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은 더욱 우리에게 뚜렷하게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영적인 아이러니입니다. 인생의 광야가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의 인생의 광야가 험하면 험할수록 하나님은 더욱 우리에게 뚜렷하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광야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face to face, 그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 있는 그 장소로 부르신 것입니다. 당신의 얼굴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가나안의 광야로 부르신 것입니다. 미국에 참으로 행복한 인생을 사신 것처럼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에게는 아들 셋이 있었는데 셋 다 젊은 나이인 이십오 세, 이십구 세, 삼십오 세 각각 교통사고와 백혈병으로 또 골목에서 총을 맞아 죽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할머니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 속에 안 계셨군요 라고 말하자 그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 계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 계시지 않았다면 내가 그런 일을 겪고 어떻게 지금까지 살 수 있었겠어?
저의 삶에 어렵고 힘든 광야의 시기를 지나가던 어느 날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제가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때에도 나와 함께 하셨군요. 이와 같은 때에도 주님께서 역사하셨군요. 이와 같은 때에도 주님은 나를 어디론가 인도하고 계시군요. 아브라함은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었습니다. 인생의 광야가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더욱 뚜렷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의 뜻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목적이 더욱 선명하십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에서도, 보디발의 집으로 가는 길에서도, 감옥으로 가는 길에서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요셉의 종착지는 이집트의 왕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우리 모두는 인생의 광야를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인생의 광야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실 때 주님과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연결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광야 속에서도 더욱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새 역사가, 주님의 새로운 시작이 바로 그것에서 시작될 줄 믿습니다. 둘째, 인생의 광야 속에서 제로가 됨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인생의 광야 속에서 제로가 됨으로 하나님께 연결되었습니다. 혹시 아브라함을 보시면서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온 뒤에도 이십오 년 동안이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하신 자녀를 주시지 않았던 것일까요? 가나안으로 오면 자녀도 주고 번성할 줄 알았는데 이십오 년이 지나도록 자녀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아직 믿음이 없는 아브라함을 영적으로 훈련시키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믿음의 조상이 되도록 훈련시킨 것일까요? 이것보다 더욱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완전한 제로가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이나 걸렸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은 것이 팔십육 세 정도 되었을 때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더라면 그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아브라함의 이 모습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고백했습니다. 같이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을 함께 읽으실까요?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아이를 낳을 수 없을 때까지, 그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영 퍼센트가 될 때까지 광야에서 아브라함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nothing, 완전한 제로가 되었을 때 비로소 역사해 주셨습니다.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지고 애굽에 팔려가고 보디발의 집에서 종노릇을 하다가 억울을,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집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그때가 십이라고 한다면 요셉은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리고 제로가 되는 인생의 광야에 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연결되는 놀라운 인생으로 변화됩니다. 잘 아시는 것과 같이 모세의 화려한 왕궁에서의 삶은 somebody, 자기가 드러나고 자기가 누리는 인생, 고귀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도망자로 광야로 들어가서 사십 년간을 광야에서 보냈을 때는 somebody, 모든 사람에게 돋보이던 사람이 노바디, 곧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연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그의 인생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제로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의 고집도, 우리의 꿈도, 우리의 욕심도, 우리의 소원까지 다 내려놓게 하십니다. 철저한 제로가 되게 하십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somebody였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로 자기의 힘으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하며 당당하고 스스로 담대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세 번 부인하고 노바디, 그는 주님 앞에서 완전한 제로, 빈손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진실로 베드로가 주님께 연결되는 새로운 시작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 약해서 쓰지 못하실 때보다 우리가 너무 강해서 쓰지 못하실 때가 더욱 많습니다. 부족할 경우 채워주면 되지만 강한 삶은 내려놓게 해야 하는데 그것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코로나의 문제 앞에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하나님보다 더 강한 우리, 하나님보다 더 앞서가는 우리, 하나님 앞에 노바디가 아니라 somebody, 늘 우리의 것을 주장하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운동을 배울 때도요, 조금 아는 사람을 가르치는 것보다 전혀 모르는 사람을 가르치는 것이 훨씬 쉽다고 합니다. 완전히 모르면 더 잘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우리가 완전한 제로가 되지 않으면 온전하게 연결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광야 속에서는 우리가 더 많이 내려놓고 더 많이 비우고 더 깨어지며 더 무릎을 꿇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인생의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도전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온전히 역사하실 때, 우리를 비우고 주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한 제로가 될 때 주님께 연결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주님 앞에 제로가 될 때 이삭, 인생의 웃음을 비로소 그가 누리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비우고 또 비워 주님께서 일하실 공간을 만들어 드릴 때 우리의 인생이 광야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주님 앞에 제로가 되십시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광야 속에 인내함과 기다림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인내함과 기다림을 광야 인생 속에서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십구 세기 미국 최고의 설교자로 알려진 필립스 브룩스 목사님에게 어느 날 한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가 서재에서 몹시 서성거리면서 초조해하는 것이었습니다. 평소에, 평소에는 온화하고 잘 참는 사람이 평상시답지 않게 행동하는 것을 보고 왜 그렇게 초조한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지금 몹시도 급하다네. 그런데 하나님은 안 그러신 것 같단 말일세. 인생의 광야 속에서 인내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면 그 삶의 시간은 늘 초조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인생의 광야 속에서 인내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라보며 행동하였을 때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통해 너무나도 힘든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나치 수용소에서 생사를 넘나드는 광야를 경험하였던 빅터 프랭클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은 결코 늦는 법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성급할 뿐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광야를 지날 때 서두르지 말고 조급하지 말아야 광야를 더욱 빨리 벗어날 수 있습니다. 빅터 프랭클 박사가 수용되어 있는 곳에 천구백사십사 년 크리스마스가 지난 후 두 주 사이에 많은 유대인이 죽었다고 합니다. 가스실로 끌려가서 죽은 것이 아니라 그냥 죽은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번 성탄절에는 풀려나겠지 않은 막연한 기대와 달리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자 소망을 잃은 사람들이 죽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 일이 있고 나서 사 개월 후에 독일이 패망하게 되면서 죽음의 수용소에 갇혀있던 유대인들이 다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빅터 프랭클 박사는 포로 수용소에서 한 작곡가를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한 달 뒤인 삼월 이십일에, 삼월 삼십일에 독일군이 항복하는 꿈을 꾸고요, 한 달 뒤면 살아나서 나가게 될 것이라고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삼월 삼십일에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자 그 작곡가는 그 다음 날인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삼십일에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하루만 더 기다렸다면, 하루만 더 인내하였다면 자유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소망이 끊어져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 말씀, 우리를 향한 다윗의 고백을 함께 같이 읽으시죠. 시편 사십 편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멘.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아브라함이 결국 기다리고 기다렸을 때 이삭을 주셨습니다. 인생의 광야 속에서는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께 연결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의 물건들인 성막의 떡상, 채, 널판, 분향단을 싯딤나무로 만들라고 했습니다. 다른 말로 조각목으로 만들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법궤도 이 싯딤나무 조각목으로 만들도록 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싯딤나무가 보입니다. 그런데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싯딤나무는 정말 볼품이 없습니다. 나무가 다 비틀어져서 목재로도 사용할 수가 없는 나무이죠. 꽃도 피지 못하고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그늘도 별로 만들어주지 못합니다. 광야를 지나다 보면 이 나무가 가끔씩 눈에 띕니다. 외롭게 광야 한가운데 한 그루씩 그저 홀로 서 있는 것이 싯딤나무입니다.
왜 이런 볼품없는 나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궤, 그 소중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법궤를 만들라고 하였을까요? 광야에는 이 나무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나무는 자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구할 수 있는 나무는 이 나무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별 볼 일 없는 나무지만 다른 나무가 없으니 이 나무를 가지고 법궤를 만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에서 참고 견디며 살아남았더니 하나님께 가장 귀하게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광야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기다리실 때 하나님께 연결되어 귀하게 사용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잠잠히 기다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광야에서 인내하며 살아남기만 해도 성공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에서는 누구나 오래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께 연결되기 위해 인내하며 기다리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과 전화할 때 교회 나와 예배하는 것을 정말로 사모하지만 나올 수 없는 것에 안타까워하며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광야의 시간을 인내하며 참아나가는 시간 속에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늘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지금 광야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성도님께서는 어떤 광야를 지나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왜 이 광야로 들어오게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광야 속에서 우리를 어떻게 만지시고 다루어 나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광야에서 나와야 하겠습니까? 오늘 인생의 광야 속에서도 하나님과 연결된 아브라함을 우리 삶 속에서 이번 한 주 적용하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의 광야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과 연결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광야 속에서 우리가 제로가 되므로 주님과 연결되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광야 속에서 인내함과 기다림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 우리의 인생의 광야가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영적인 가나안의 땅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마